안녕하세요, 리나입니다. 오늘은 <laughs> 여름이라 진짜 많이 하죠. 어, 이거는 무슨 탈출맵일까요? 이름을 모르겠네.
<laughs>
근데 두 명이서 하는 협동 탈출맵인데 이 이름을 정확하게 모르겠대요.
우후. 안녕하세요, 여름입니다. 어머, 미안해.
이거 올릴 때 이름 모르는 협동 탈출맵이라 하세요.
네. 어, 오늘은 이름 모르는 협동 탈출맵을 리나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게임 모드는 될 수 있는 한 금지. 블럭 부수기 금지.
예.
음, 이건 안 써져 있고.
저 일로 갈게요.
네, 전 이리로 갈게요.
바이.
바, 오!
어, 상자에 아무것도 없어. 넌 있어?
네, 없어요.
없죠.
없, 어, 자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뭐지?
자야 되는데.
파란 연토를 부수기 가, 부수기 가능합니다.
튜토리얼 일 다시 일. 어, 파란 양자로 부수기 가능합니다. 부셔볼까요?
볼까요?
어?
오, 열렸다.
부셨더니 여기가 열렸다. 일 다시 이 협동의 시작. 부실래요.
부셔도 됐다고. 아, 예.
시작! 뭐야, 여기. 어머. 건너가야 되나? 안 돼!
벌써부터 죽어요? 님 대단하다. 어떻게 벌써부터 죽지?
용암.
아, 용암이 있었구나.
저 벌써부터 점프맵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불쌍하네요. 전 그냥 고른 것 뿐인데. 님 여기까지 오실 때까지 제가 기다려야 돼요.
어떡해요? 왜요?
빨리 오기나요. 왔네. 자, 일 다시 이. 자야 될 것 같은데요. 밤으로, 아, 밤으로 바꾸고.
이거 어떻게 열어요?
밤으로 바뀌었다.
잘 수가 없어요.
그거 제가 열어드려야 돼요.
잘 수가 없어요.
아, 맞다. 그래서 제가 가야겠죠? 아띠. 죽는다! 야옹! 뭐하냐?
아니에요.
뭐하냐?
그냥 이거 이끌어 이렇게 하고 있어요.
뭐하냐?
여기서 응원할게요. 빨리 열어줘요. <laughs> 저 감옥 같아요, 여기. 아, 나 도둑이 아니라고.
나는 왜 쟤 때문에 이런 불길에.
음.
<laughs> 나 너무 착한 것 같아.
저 이거, 이거 잘못하면 낀다요, 여기서. 블럭.
쯧.
괜찮아요? 안 죽으니까. 아, 열고 싶다. 열 수 있는데. 어머!
됐어요?
잤다. 잤다, 잤다.
저 갈 수가 없어요. 님이 이제 열어주셔야 돼요.
잠깐만요. 저 지금 불 탔거든요?
빨리.
파랑, 이것도 파랑 양털이겠죠?
네, 빨리 열어요.
하늘색 양털이었던 걸로 아는데.
어, 됐다.
어, 벌써 소재 떨어짐.
아, 뭐야. 이거 어디로 가라고? 여기 있구나.
다디다디.
오, 씨발. 어, 님. 같이 가셔야죠.
세이브 포인트.
님!
네? 어, 네.
같이 가셔야죠.
세이브 포인트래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 저 님 쪽으로 갈 수 있어요.
지금 만날 수 있다. 여기서 만날 수 있는 것 같은데.
세이프 존이래요. 빨리 자요.
음, 혼자 잘 사세요. 님 일로 오시면 안 돼요, 근데.
아, 미안해요.
님 어떻게 일로 왔어요?
네?
어떻게 일로 왔어요?
이렇게요. 이리 와봐요. 여기 출구예요.
예? 여기 님 자리 저쪽인데? 어떻게 왔지? <laughs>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왜요?
일로 와봐. 여기 이, 이번만 부셔줄 테니까 빨리 가. 어디서 자기 자리를 진짜.
아니에요. 저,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저 자리에서 올 수 있어요. 여기서. 여기로.
오지 마, 제발.
알았어요?
네 자리나 지켜, 지금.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네, 일로. 우리 둘이. 우리들 따로 또 가야 돼.
갔어요?
아, 그냥 캐. 아, 자는 거 그따위 뭐 상관이야. 위를 보세요. 위를 봐. 어쩌, 위를 봐서 어쩌라고.
뭐야, 여기?
아, 위에 네가 있네? 네가 길을 알아?
네, <laughs> 저 여기 빨간색 양털로 있거든요? 자, 알려드릴게요.
난 니를 보면서 따라.
지금 길이 어떻게 돼 있어요? 보여줘요.
이따구로 돼 있어요. <laughs> 이따구로 돼 있다고요.
어디요? 아, 아니, 아직 출발선에 있어요. 출발선에. 출발, 출발선에 있어요. 알았죠?
네, 있어요, 지금.
자, 이제 오른쪽으로 한 칸, 두 칸 가요.
한 칸, 두 칸, 네, 갔어.
그냥 앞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가요. 그다음에 오른쪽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여기요?
오른쪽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음에 뒤로 한 칸, 두 칸, 세 칸.
뒤로요? 여기요?
네, 네, 뒤로.
여기로, 그래서.
아니, 님 뒤, 님 뒤. 님 뒤 갔어요, 님 뒤?
여기요?
자, 갔죠? 그럼 오른쪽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가요.
오른쪽이 어디냐고. 여기?
네, 오른쪽으로.
그래서 여기로.
그리고 앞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가요.
그래서요.
그리고 오른, 오른쪽으로 하나, 둘 칸 가고, 그리고 앞으로 한, 하나, 둘 가고, 네?
오른쪽, 왼쪽. 여기 막혀있는데? 아,
앞으로 하나, 둘 가고, 그리고 왼쪽으로 하나, 둘 가고, 왼쪽으로 한 칸.
여기요? 뭐 하세요? 여기요?
에, 탈출맵 해요. 에? 에, 에, 왼쪽으로,
여기요?
저도 같이 해요.
여기요.
왼쪽으로 두 칸 가고,
여기 인용해서 못해요, 지금은.
저도 같이 해요. 저 할래요.
여기요?
그리고 오, 앞으로 두 칸 가고,
네, 그래서 여기서.
어, 왼쪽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기요, 여기요?
왼쪽으로 다섯 칸 가세요.
저 보이냐고요.
네, 보여요.
아.
그리고 뒤로 두 칸.
뒤가 어디지? 니, 지, 님 방향대로 하면 안 돼요. 아.
아, 근데 저한테 두 칸 뒤로 오란 말이에요. 그럼 저 어떻게 해요, 이거.
아니야. 난 내가 알아서 갈게.
알았어요.
존나 못 불려주면서. 야! 오면 안 돼!
왜 크리에이티브 모드야?
아니, 오면 안 된다고!
왜?
오면 안 된다고. 됐다. 왔는데?
자, 안녕하세요. 라입니다.
오면 안 된다고! 이거 이 인용밖에 안, 안 된다고!
왜?
두 명밖에 안 되는 거라고!
어, 맨날 나만 빼고 해.
네가 아까 양팀 봤잖아. 안 한다며. 그걸 말했는데. 내가 이쪽이야.
지만, 지들만 혼자 하니까 그렇지.
응?
응? 이거 어떻게 가? 어떻게 가, 이걸? 이거 어떻게 가? 둘, 셋. 아. 이걸 어떻게 가? 아, 왜 안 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저야 모르죠.
음, 어쩌라고. 이거 이렇게 너 왜 소울 샌드가 있어?
님도 있어요.
아, 그래? 어허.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죠? 이 번만 치트?
전 안 되잖아요.
아, 제가 드리면 되죠. 자, 이걸 가져가. 그래서 여기 한 칸 딱 설치해. 그럼 이제 되잖아. 진짜.
원래 이러는 거 안 되지 않을까? 원래 이게 어떻게 방법이 있을 텐데.
내 할 바 아닌데. 아, 씨발.
어, 왜 저 점프가 안 돼요, 이거.
됐다. 이래서 어쩌라. 어, 이래서 이래봤자 할 수가 없어.
저 또 줘요.
왜 이래봤자 할 수가 없어.
한, 한 세트 정도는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진짜 그딴 말이 나와?
응.
떨어졌으니까 어쩔 수 없지.
아, 갈 수가 없어, 여기.
아, 맞다. 내가 안 줬구나.
여기 왜 못해?
너 어떻게 왔어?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으니까 알아서 줘.
되는데 나는? 이건 안 돼.
너 왜 왔냐고. 야, 내가 네 문 열어줬다. 빨리 내 문 열어라.
어, 여기도 문 있죠? 됐어요.
아, 이거 잘못하면 떨어진다.
떨어질 수밖에 없어.
거기 떨어지. 응! 우리 둘이 만났다. 만나는 것이다.
이 밑으로 올 수 있는데? 아니네.
어? 이상해. 여기 막 이상한 게 있어.
음. 여기서 어떻게 내려가?
그냥 점프해 안 죽어.
너 왜 크래프트야?
나 원래 크래프트 했어.
나갔다 와.
이렇게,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근데 물건이 많아요.
야, 알아서 해. 하세요.
근데 이거 안 죽어요, 떨어져도.
아, 그래서 어쩌라고. 아, 나 내 거라도 나가지겠다.